2023년 9월 4일 아침 경전산책 법구경 함께 읽으면서 또 공부해 보겠습니다. 법구경 제7장 아라한품 세 번째 게송, 법구경 전체 게송으로는 92번째 게송. 음식을 완전히 아는 이들, 그들에게는 쌓아놓은 것이 없다. 비어있음과 표상없음의 해탈이 그들의 대상이며 마치 허공을 나는 새들처럼 그들의 자취를 찾기 어렵다. 아라한이 되었을 때의 상황을 설명한 얘기하고 있는 게송입니다. 밑에 이제 주석서를 통해서 이제 가로 속에 약간의 해설을 넣어서 다시 읽으면은 음식의 양을 완전히 아는 이들. 그래서 이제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 보자나잖아요. 우리가 팔게 할 때 윗갈라 보자나 할 때 그 보자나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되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음식은 아하라라고 해서 자양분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이라고 그냥 이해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보자나는 아하라 중에 하나예요. 아하라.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으로 섭취하는 영양분들, 물질적인 영양분으로는 음식이 있고, 음식을 통해서 우리는 태양 에너지를 식물성, 동물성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잖아요. 결국은 뭐 태양 에너지가 다시 우리 몸에서 재생돼 가지고 우리의 활동 에너지 또는 뭐 대사를 진행하는 에너지로 바뀌어 가지고 돌아가고 있는 시스템이 우리 생체 시스템인데, 그 다음에 또 다른 아하라는 세 가지는 정신적인 겁니다. 화사, 접촉의 양분이 있고, 우리는 뭔가를 접촉하고 살아야만 됩니다. 눈, 귀, 코, 혀, 몸, 마음으로 색성향 미촉법을 알면서 접촉하는 겁니다. 눈으로 대상을, 귀로 소리를 등등, 마음으로 마음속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접촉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의지가 있습니다. 째따나 아하라, 마노 산체따나 아하라라고 해서 마음의 의지의 양분이 있고, 의지도 우리가 의지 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매 순간 우리는 뭔가를 decision making, 선택을 하면서 삽니다. 결정을 하면서 살아요. 이게 의지예요. 아침에 내가 아침 100일 아침 명상에 들어와야겠다. 피곤해도 이게 의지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또 뭐 좀 늦었지만은 아침 경전 산책이라도 들어야겠다. 같이 공부해야겠다. 이게 의지입니다. 그래서 직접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켜고 들어오는 것.
그 의지가 우리를 또 만들어 갑니다. 또 마지막에는 마음이에요. 마음이라는 것이 없으면은 존재는 중생들은 살기 어렵잖아요. 마음 없이 존재하는 생명들도 없지만, 그래서 이 네 가지 아하라 중에서, 영양분 중에서 음식, 우리가 받아먹는 음식입니다. 음식의 양을 완전히 아는 이들, 그들에게는 선악업과 네 필수품 쌓아놓는 것이 없다. 쌓아놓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clears throat> sannicano는 dve sannicano, 두 가지 sannicano 쌓아놓는 것이 있다. 깜마, 그 다음에 paccaya. 깜마는 우리가 선과 악으로 짓는 업이에요. 여기 쿠살라, 아쿠살라, 깜마라고 되어 있잖아요. 주석서를 그냥 쭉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이 깜마 sannicayo고, 그 다음에 cattaro paccaya, 이게 우리 자애송에 나오는 아마깜, paccaya dayaka, 우리에게 필수품을 보시한 분들이 할 때 그 paccayo입니다. Catu paccayo dayaka죠. 참. 그대로 cattaro paccayo, catu paccayo. 우리가 생계수단으로 삼는 의식주와 약입니다. 이것을 쌓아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악업을 쌓아놓는 것이 없다는 것은 아라한들은 더 이상 업을 짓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아라한들은 선업도 짓지 않고 악업도 짓지 않는데, 그럼 아라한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사느냐? 아라한들은 허공을 나는 새들처럼 자취 없이 선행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아라한들은 이미 아라한이 되기까지에 쌓아놓은 그 선업으로, 그 선업의 모든 단계들, 보시, 지계, 삼귀의, 그 다음에 올라가서 삼매와 지혜를 닦아서 마지막 궁극의 선업인 도의 지혜, 과의 지혜, 이것으로서 아라한에 도달했기 때문에 아라한들이 할 수 있는 행위는 우리가 보기에 선한 행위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선한 행위가 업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업이 되면은 다음 생에 또 몸을 받아야 되거든요. 삼계에서. 이게 업이 되지 않고 그냥 행위만 남아있다. 이것을 오직 행위만 남아있다라고 아비담마에서 얘기합니다. 끼리야라고 해서 행위만 남아있는. 악업은 당연히 짓지 않죠. 의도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의식주와 약을 쌓아놓고서 즐기지 않는다. 이거 뒤에 가서 다시 또 한번 얘기를 할게요. 업도 짓지 않고 의식주와 약을 쌓아놓고 살지 않는다.
쌓아놓고 안 살면 어떻게 사느냐? 그때그때 재가자들의 보시에 의해서 주어진 옷, 그 다음에 먹을 것, 그 다음에 거처. 거처는 우리 바로 직전 91번 게송에서 봤듯이 어떤 거처에도 머물고 집착하지 않는다. 비록 어떤 집에 살더라도 집착하면서 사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정말 자유로운 사람의 삶의 방식이라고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 자유로운 분들은 이렇게 사는구나 생각하고서 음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비어있음, 표상없음. 이게 공해탈, 무상해탈. 거기다가 무원해탈이라고 하는 이것도 들어가야 돼요. 여기에는 suññato animitto 자에는 여기에는 아빠니히따 위목가도 가히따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아빠니히따 위목가가 무원해탈이에요. 공해탈은 무아를 관찰하면서 들어가는 모든 것은 실체가 없다는 것을 꿰뚫어 봄으로써 해탈하는 것, 열반을 체험하는 것. 무상해탈은 무상, 아니자, 변하고 사라지는 생멸을 관찰하면서 들어가는 표상없음의 해탈이 통한 니빠나 열반을 말하고, 무원해탈은 고를 관찰하는 사람이 경험하는 어느 것도 바라는 것이 없는 그러한 해탈에 들어간다. 이게 삼해탈문이라고 해서 아라한이 되는 세 가지 해탈문입니다. 이 세 가지 해탈이 그들의 마음의 대상이다. 고짜라라고 돼 있잖아요. 고짜라라는 말은 대상, 행경, 활동 범위 이런 뜻입니다. 고는 소고요. 짜라는 돌아다닌다는 뜻이에요. 소의 행동 반경을 말하는데 마음이 머무는 반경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세 가지 위목가, 띠비도 위목가가 예삼 그들의 고짜로 행경이다. 행경이라고 해요. 다니는 그 경계선, 그 마음의 대상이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마치 허공을 나는 새들처럼 그들의 자취를 찾기 어렵다. 새가 날아가면은 허공에다 자취를 안 남기죠. 근데 지상에 사는 동물들은 자취를 남깁니다. 물속에 사는 동물들은 지나가고 나서 바로 동물 자취를 남기고, 물속에서도 자취를 남긴다고 하기는 어렵지만, 허공을 나는 새처럼 아란이 된 뒤에 이제 낄레사 빠리니빠나 번뇌를 다 소멸한 아란이 된 뒤에 그 다음에 칸다 빠리니빠나 무여열반에 도달할 때까지 이렇게 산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것에도 마음으로 업도 짓지 않고, 하지만 항상 중생들을 연민하는 마음으로 법을 설하고 가르침을 줍니다. 근데 그것이 업이 아니에요. 선업이라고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오직 우리에게 유익하다는 말은 이미 업이라는 판단이 들어가 있지만 본성적으로 이로운 행위들을 하지만 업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아라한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아라한이 됐을 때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이제 여기에 관련돼서 제가 기억이 난 내용들 좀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에서 다른 게송에서 아라한에 대해서 얘기했던 내용들입니다. 보시면은 번뇌를 다했고 삶을 완성했고 할 바를 다했고 짐을 내려놓았으며 참된 이상을 실현했고 존재의 족쇄를 부수었으며 바른 구경의 지혜로 해탈한 아라한의 비구는 다음에 9가지 경우를 범할 수 없다. 뭐 여기서 1, 2, 3, 4는 살도음망 그런 계를 지키는 거고, 다섯 번째가 이 92번 게송과 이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전에 재가자였을 때처럼, 여기 재가자 이전에 뿌빼 아가리야 부토예요. 이전에 재가자였을 때처럼 축적해두고 쌓아놓고, 축적하가 산니 아디까라남 까메, 감각적 욕망을 즐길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음식도 그렇고 또는 네 가지 필수품을 축적해 놓고 거기에서 욕망을 즐기지 못한다. 감각적 욕망의 까메라는 말이니까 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열의 성내 머리소금, 이게 탐진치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갈 수가 없다. 잘못된 길을 간다는 것은 탐진치에 의해서 악업을 짓는다는 거예요. 당연히 악업은 짓지 않으니까. 마지막에 두려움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갈 수 없다. 이게 아라한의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 9가지 아라한이 되면은 할 수 없는 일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라한이 안 됐으면은 이것 중에 어떤 게 일어나겠죠. 특히 아홉 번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일어납니다. 아라한이 아닌 경우에는. 그런 얘기들도 에피소드들도 전해지지만은 어떤 스님이 아라한이 됐다라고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요. 스스로가. 제자인 스님이 아라한이 먼저 됐는데, 이게 제자가 먼저 아라한이 됐어요.
이거는 제자가 먼저 아라한이 되고 스승이 나중에 아라한이 되는 것은 스승이 뭐 잘못 가르쳐서가 아니고 스승의 가르침은 담마를 가르친 거니까 수행을 먼저 열심히 하면은 제자가 먼저 아라한이 될 수 있습니다. 스승은 아나함이나 수타원인데 또는 스승은 아직 범부인데 제자가 아라한이 될 수가 있어요. 담마의 특성상 그렇습니다. 담마가 먼저 열반의 법이 드러나면 그렇죠. 그래서 제자가 스승을 보니까 아, 우리 스승님이 아직 아라한이 못 되셨는데 아라한이 되셨다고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아, 저 잘못된 생각을, 견해를 자기가 아라한이라고 하는 잘못된 아만심을 내려놓고 진짜 수행을 하시게끔 도와드려야겠다 하고서 스승님을, 이제 스승님은 근데 선정의 힘이 있고 신통력은 있어요. 그러니까 스승님을 찾아가서 스승님 코끼리 형상을 이렇게 마음으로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가능하지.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주시죠. 하니까 이제 코끼리 형상을 크게 만듭니다. 눈앞에 큰 코끼리가 딱 나타났어요. 스승님한테 제자가 스승님 코끼리를 스승님 쪽으로 달려오게 한번 해보십시오 하니까 마음으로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끼리가 달려옵니다. 근데 당신이 마음으로 만들어 놓은 코끼리가 실제 하는 코끼리는 아니죠. 달려오니까 순간적으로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피해요. 그러면서 피하면서 자각을 합니다. 아, 내가 마음으로 만든 코끼리를 달려오게 해놓고 죽음이 두려워서 내가 피했구나. 이때 딱 알아차립니다. 아, 내가 아라한이 아직 못 돼서 이런 두려움이 일어났구나. 더 정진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정진해서 아라한이 됐다는 그런 에피소드가 법구경 주석서 어딘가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갈 수 없다는 말은 그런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라한의 특징을 이렇게 뱀의 비유경에서 설명을 합니다. 무명을 제거하고 등등 미래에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만든 비구, 다시 태어남을 초래하는 태어남의 형성력, 이 자띠 상카라가 다시 생을 만들어내는 업입니다. 상카라는 업이에요. 형성력이니까. 이것을 다 제거했다는 뜻이에요. 이게 선업이든 악업이든 자띠 상카라가 없어졌다. 더 이상 업을 짓지 않기 때문에 이 생에서 업은 더 이상 짓지 않아서 다음 생이 연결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갈애를 제거하고 오화분교를 제거하고 아만을 제거해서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 이런 분들이 아라한이다. 설명을 합니다. 이게 이제 선악의 업이 없다는 말을 도랑을 가득 채운 자라는 뜻으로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매에 대한 얘기, 세 가지 삼매와 세 가지 해탈, 요 두 가지를 같이 얘기하는데, 디가니카야 제3권, 이게 상기띠 수타입니다. 33번째 경전, 상기띠 수타.
중집경, 거기에 공안삼매, 또 다른 세 가지 삼매가 있다 해서 앞에 세 가지 삼매는 이제 유심유사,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는 삼매, 일으킨 생각은 없고 지속적 고찰만 있는 삼매, 일으킨 생각도 없고 지속적 고찰도 없는 삼매, 이 세 가지 삼매가 이제 초선과 이선 그것을 이제 나누는 그 삼매들입니다. 네. 위따까 위짜라, 싸위따까 싸위짜라, 아위따까 싸위짜라, 아위따까 아위짜라, 이렇게 이제 빨리어로 말하는 세 가지 삼매를 말한 그 다음에 또 다른 세 가지 삼매가 있다. 공한 삼매, 표상 없는 삼매, 원함 없는 삼매. 이렇게 하고 여기에 주석을 이제 이 말에 대한 주석을 이제 디가니카야 강목스님이 달아놓은 겁니다. 어떤 비구는 무아라고 천착하고 무아라고 본 뒤에 무아라고 일어나서 나온다. 그러면 그의 위빠사나는 공하다고 한다. 왜? 공하지 않은 행위자인 오염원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공하지 않은 행위자, 우리 행위하는 자들은 있잖아요. 그들의 오염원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러한 위빠사나로부터 오기 때문에 이러한 도의 삼매는 공하다고 한다. 공한 삼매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마찌마니카야 주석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공한 삼매 등의 세 가지 삼매는 단지 위빠사나를 말하는 것이다. 이때 삼매라고 하지만 이건 위빠사나다. 영원함을 천착하고 영원함에 대한 표상을 가지고 영원함을 원하는 등이 존재하지 않는다. 위빠사나는 이러한 세 가지 이름을 얻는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에 이제 강무스님이 약간 설명을 달아서 삼매라는 수로를 사용하고 있지만 내용상 위빠사나를 뜻한다는 말이고, 위빠사나는 무상고무아를 통찰해서 각각 무상, 아니짜는 무상, 아니미또를, 고, 두카는 이제 아빠니히타를, 그 다음에 무아, 아나따는 순야타를, 그러한 해탈을 실현하는 체계다. 그래서 이제 공무상 무원탈에 대해서는 청정도론 21장 72하에 나오고 아비담마 겔라자비 9장 36을 참조하라. 청정도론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청정도론에 이러한 관찰들은 어떤 해태 관문들이 되는가? 표상 없음, 아니미또, 아빠니또, 원함 없음, 그 다음에 순야토, 공함. 세 가지 해탈의 관문이 된다. 이 말은 빠띠삼비다마까 무예해도에 나오는 말입니다. 오늘도 좀 아주 아라한의 경지를 설명하니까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자주 들어두십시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아라한이 되는 데는 무상고무아를 주의를 기울여서 관찰하면서 각각 표상 없음, 원함 없음, 공한 해탈을 얻어서 아라한이 되는구나. 이렇게 세 가지 문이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믿음이 큰 자, 확신이 큰 자는 여기 아디모카 바울로라고 되어 있어요. 확신이 큰 자는 무상이라고 마음에 잡돌이하면서 주의를 기울이면서 관찰하면서 위빠사나 지혜로 꿰뚫어 보면서 표상 없는 해탈을 얻는다. 편안함이 큰 자는 파사디 바울로 괴로움이라고 마음에 잡돌이하면서 주의를 기울이면서 관찰하면서 원함 없는 해탈을 얻는다. 그 다음에 외다 바울로 지혜가 큰 자는 무아라고 마음에 잡돌이하면서 주의를 기울이면서 관찰하면서 공안 해탈을 얻는다. 이게 아란이 되는 세 가지 관문입니다. 삼해탈문이라 그래요. 삼삼매를 닦아서 삼해탈을 닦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밑에 보충 설명이 있습니다. 표상이 없는 해탈이란 표상이 없는 형태로 열반을 대상으로 하여 일어난 성스러운 도다. 성자의 도다. 수타원의 도의 체험입니다. 원함 없는 형태로 열반을 대상으로 하여 일어난 도가 원함 없는 해탈이고, 공한 형태로 열반을 대상으로 하여 일어난 성스러운 도가 공한 해탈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이 더 이어집니다. 등등 해서 여기에 문장도 있고, 무외해도. 청정도론은 무외해도를 경전이라고 생각하고 설명합니다. 푸타카 니카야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은 테라바다의 경전이고, 뭐 다른 부파에서는 무외해도를 논서로 본 예가 나옵니다. 이제 무외산사파의 해탈도론이라는 청정도론의 효시가 된, 청정도론보다 한 300년 정도 먼저 쓰여진 글이 있는데 그게 해탈도론이에요. 위무띠마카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는 무외해도를 논장으로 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테라바다의 입장이라는 뜻이죠. 네, 그리고 많이 비판적으로 보는데 청정도론은 무외해도 빠띠삼비다마카에 전적으로 의존해서 이 경전이라고 인정하고 그 다음에 자주 인용합니다. 가장 많이 인용하는 오니카야 중에 한 경전입니다. 무외해도에서는 위빠사나 지혜를 두고 무상이라고 관찰하는 지혜는 항상하다는 고집을 버리기 때문에 공안해탈이다. 무상이라고 관찰하는 지혜는, 아, 이게 무상이 아니라 요거, 아, 그래, 맞네요. 똑같네. 여기서 표상을 벗어버리기 때문에 표상 없는 해탈이다. 또 무상이라고 관찰하는 지혜는 영원하다는 희망을 버리기 때문에 원한 없는 해탈이다. 이렇게 세 개를 똑같이 말하고, 그 다음에 괴로움으로 관찰하는 지혜는 행복이라는 고집을 버리기 때문에 공안해탈이다. 무아라고 관찰하는 지혜는 자아라는 고집을 버리기 때문에 공안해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각각 무상, 고무아에 대해서 하나하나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무상, 고무아가 무상, 그 다음에 무원, 공해탈로 연결돼서 아란의 열반에 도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마, 붓다의 가르침, 붓다의 실천법, 그 다음에 마지막 니빠나는 해탈을 한 가지 맛, 해탈을 그 맛으로 한다. 아라한의 이 해탈이야말로 마지막 궁극의 자유다. 우리가 하는 이 아침 공부, 아침 명상, 계를 지키고 뭔가를 남들과 나누고 삼귀, 삼보에 귀의하고 삼매를 닦고 지혜를 닦는 모든 우리의 실천은 해탈을 지향한다. 어떤 실천을 하더라도 마음이 자유롭지 못하다면 뭔가 걸려있는 것이다. 그 모든 걸려있는 것들을 다 벗어버린 분이 아라한이고 진정한 해탈을 얻은 분이다. 우리의 수행의 지향점은 그 아라한의 마지막 이러한 세 가지 해탈, 관문을 통한 완전한 해탈, 부동의 심해탈, 아꾸빠 제또위무또의 경지로서 완전한 열반에 도달하는 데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오늘 하루도 작은 해탈들을 많이 누리고, 이걸 작은 해탈을 소확행이라고 할까요? 하나하나 선한 행위, 유익한 행위를 하면서 작은 해탈들을 조금씩이라도 더 많이 경험하시고 궁극에 가서 이 삼해탈문을 통해서 아라한의 해탈에 이를 때까지, 아라한의 자유, 닛바나에 이를 때까지 더 정진하는, 조금 더 한 발 더 나아가는 하루 되기를 다짐하고 기원하면서 오늘 아침 공부 마치겠습니다. 오늘 저녁 8시 반부터 아비담마 공부 시작하니까 한번 들어와 보시고, 안 들어오신 분들은 나중에 줌으로 해서 또 이렇게 올릴 예정이지만은 8시 반부터 명상을 좀 하고 그 다음에 1시간 정도 아비담마를 하겠습니다. 이제 저녁 공부가 이제 시작되네요. 자, 저녁에 뵐 분들은 또 뵙고, 저녁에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